세요. 여고생을 구조하지 않으면 김가면 씨와 최민우 경감이 더 이상 우리에게 협조하지 않을 거예요. 뭐 협박을 하면 다시 굴복하기야 하겠지만 그러기는 귀찮네요. 그러니까 당신이 나가서 그 여고생을 구조해 주세요. 물론 그 여학생이 심하게 반항할 경우에는 즉결 처리를 해도 상관없어요. 그 부분에 관해서는 당신의 재량에 맡기죠. 그럼 이대로 다시 동관에 나가서 해당 여학생을 구조해 주세요. 저한테 너무 스트레스를 주지 않는 게 좋을 거예요.
학교라.
그냥 확 무너져 버렸으면 좋았을 텐데. 왜 다들 저를 방해하는 걸까요? 멍청하게. 학교라 그냥 확 무너져 버렸으면 좋았을 텐데.
처리 작업. 적의 목덜미를 노려라. 수단은 가리지 말고.
지시대로 처리를 시작할게요. 싸울 거예요. 싸울 거예요. 나와줘. 헛! 허! 헛! 하! 싸울 거예요. 하! 허! 헛! 야! 하!
그 이상 가까이 오지 마.
걱정 마세요. 해치려고 온 게 아니니까요. 저는 같은 편이라고요.
다 봤어. 너희가 차원적을 데리고 있는 거 말이야. 그런 주제에 뭐가 같은 편이야?
그건... 그게 그러니까... 죄송해요. 일단은 여기 있는 적들부터 처리할게요.
왜 내가 이런 꼴을 보내있지?
허! 나와줘! 하!
따가울 거예요. 이제 됐어요. 이 일대는 안전해졌네요.
너 나를 잡아가려고 온 거지? 너희가 차원종이랑 같이 있는 걸 본 나를 말이야.
맞아요.
응, 역시 그랬구나.
그래도 저흰 당신을 해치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온 쪽으로 도망치세요. 특경대분들이 당신을 보호해주실 거예요.
좋아. 바라는 대로 붙잡혀줄게. 어차피 선택의 여지는 없는 것 같으니까.
나와줘! 하! 핫! 하! 이 느낌, 강한 적이 나타났어요. 따가울 거예요. 나와줘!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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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따가울 거예요. 핫! 히야! 미안해요. 나와줘! 히야! 셋! 따가울 거예요. 아픈 건 싫어요. 더 싸워야 하는 건가요?
슬슬 저지를 해야 할 대상을 정할 때가 온 것 같군.
제가 여고생을 구조한 모양이군요. 뭐, 수고했어요. 그보다도 그 여학생 크리자리드 타입을 목격했다죠? 아무래도 차후에 기억을 소거시켜야 할 것 같군요.
그렇군요. 그분도 그렇게 되는 거군요.
<laughs> 벌써부터 기대되네요. 기억 소거는 정말 재미있거든요. 내가 이 직업을 선택한 이유 중 하나예요. 어머, 그 눈빛은 뭐죠? 제가 악마처럼 보이기라도 하나요? 착각 마시죠. 악마는 당신이잖아요. 안 그런가요? 인류의 적인 차원종 아가씨?
어쨌든 당신 덕분에 차원종 치료를 위한 장비는 확보가 완료됐어요. 그걸 가지고 본격적으로 크리자리드 타입의 치료를 시작하죠. 그건 그렇고 구조해온 여고생 말인데요. 당신이 일단 그 여고생을 만나보고 곧 기억 소거를 받게 될 거라는 사실을 알려줬으면 해요. 제가 이따가 그녀를 직접 찾아갈 거라는 사실도 가르쳐주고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그녀의 기억을 지우는 걸 아주 기대하고 있다는 사실까지 가르쳐주세요. 가서 사냥감을 물어와요. 개처럼.
나
안녕하세요. 저는 레비아라고 하는데요.
누가 네 이름을 물어봤어? 다 봤어. 너희 차원종이랑 손을 잡고 있는 거지? 제정신이 아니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죄송해요. 저는 그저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에요. 저한테 자유의지는 없으니까요.
거짓말 하지 마. 네가 그 차원종이랑 친하게 이야기 나누는 걸 봤다고. 저 차원종은 나를 죽이려고 했던 차원종이란 말이야.
저분이 그러셨다고요?
그래. 저분이라고 하는 걸 보니 역시 너는 저 차원종이랑 친한 사이구나. 클로저이면서 차원종과 손을 잡고 있다니 용서할 수 없어. 이 일을 유니온에 알릴 거야.
그러실 수 없을 거예요. 유감스럽게도요. 이제 곧 홍시영 감시관님이 당신의 기억을 지우러 오실 거예요. 그렇게 되면 몇 시간 동안의 기억이 사라질 거예요.
뭐? 누구 마음대로 남의 기억을 지우겠다는 거야? 순순히 당해주지 않겠어.
도와드리지 못해서 죄송해요. 안녕히 계세요, 인간님.
힘이 없다고 날 약...
무슨 저 인간 여자와 이야기를 나눠봤나 보군. 이제야 기억이 났다. 저 여자는 한때 이 몸이 없애고자 했던 여자로구나. 이제 저 여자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 이 몸을 본 죄의 대가는 무엇이냔 말이다.
이제 곧 감시관님이 저분의 기억을 소거시키실 거예요. 그렇게 되면 저분은 몇 시간 정도의 기억을 잃게 되세요. 저나 맘바님에 관한 것도 잊게 되겠죠.
기억을 지운다고 했느냐? 참으로 사악하구나, 너희 인간들은. 한 개체의 기억이란 고유하고도 신성한 것인데 그것을 지워버리겠다니. 비록 우리의 적인 인간이긴 하지만 저 여자가 딱하다는 생각이 드는구나. 하지만 인간의 일에는 관여하지 않겠다. 뱀은 그저 조용히 탈피의 때를 기다릴 뿐이다.
뱀, 그보다도 지금 저 멀리에서 의지가 느껴진다. 이것은 살이다. 이 몸의 형제가 이 몸을 향해 살이를 내뿜고 있구나. 그들의 목적은 이 몸의 목이다. 아무래도 용께서는 정말로 이 몸을 없애고자 하시는 것 같다. 용이시여, 어찌하여 이 몸을 믿지 못하시나이까?
그건 네 주인인 용이 치졸한 겁쟁이이기 때문이다.
트레이너인가? 감히 이 몸 앞에서 이 몸의 주인을 모욕하는 것이냐?
원한다면 더해줄 수도 있다. 하지만 그러고 있을 시간이었군. 맘바의 말대로 한강의 대교 부근에서 크리자리드와 동종의 차원종들이 출현한 것 같다. 가뜩이나 병력이 부족할 텐데 이렇게 많은 병력을 고작 맘바 하나를 제거하기 위해 보내다니 겁쟁이인 것은 물론이고 얼간이기까지 한 것 같군. 맘바의 주인이란 녀석은.
인간, 네 혀를 잘라서 씹어먹어 주겠다.
유감스럽게도 그건 불가능하겠군. 나는 지금 뻐꾸기란 기기를 이용해서 너랑 이야기하고 있으니 말이지. 아무튼 네가 나가야겠다, 레비아. 성수대에게 나가서 크리자리드 타입을 견제하는 거다.
용을 위하여 용이시, 지금은 어찌하여 이 몸을 신뢰하지 못하시나이까?
저를 마음껏 부려주세요. 따가울 거예요. 미안해요. 나와줘. 따가울 거예요. 하! 네, 지시대로 움직일게요. 하! 피하겠어요. 미안해요. 하! 웃! 히야! 하!
나와줘! 다음 지시를 내려주세요.
보급품이 필요한 이상이다.
왜 다들 저를 방해하는 걸까요?
지시를 내릴 대교에 나타난 크리자리드
멍청하게. 타입들과 교전을 벌인 모양이군요. 그 녀석들은 모두 낙오자예요. 더 이상 변태의 가능성이 없는 녀석들이죠. 우리의 계획에는 하등의 쓸모도 없는 녀석들이란 뜻이에요. 망설일 것 없어요. 완전히 뭉개버리세요. 어머,